네네네.
일단 이거 구운 다음에 맛있게 먹는 모습을.
구운 다음에 좋아요. 사장님 큼직하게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상관없어요.
이것도 나.
원래 우리
여러분 안녕.
혜빈이 엄마 좀 이따 봐요. 해 바이.
카시트 설치하는 거 엄청 빨라졌네. 아직 닫지 말아요.
여보 닫아.
응. 안녕.
야, 문 닫고 다 해야 된다. 어?
알았. 왜?
어, 엄마.
응, 나 여기 있는데?
아빠. 햇빛 주는 거야?
엠미?
세빛이 아침밥, 남편 아침밥. 미국에서 시안님께서 만들어준 아침 느낌이에요. 이것도 먹어봐요. 요거트도 먹어봐요. 음. 먹어. 맛있어?
약간 좋아하는 거죠.
음, 근데 딱 먹으면서 오빠 생각났어. 이렇게 해줘야지 했어. 세빛이도 이렇게 줘야지 생각했어. 봐봐, 세빛 지금 뭘 먹을까 고민하는 이 손, 손놀림 봐봐. 맛있어요?
네.
<laughs> 엎드려 절밖에.
이 아버지.
음.
응. 응.
음. 가지고
첫방문으로 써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응.
<laughs>
내가 이길 거야. 난 앞으로 하는 거야. 와, 봐준다. 봐준다. 나.
지, 육, 지, 팔, 구, 지, 이, 영가.
<laughs> 엄마 불 끌게요.
우유도, 우유도, 유, 유,
뭐가? 뭐가 무서워? 불 끈다.
유,
뭐가?
유,
우유?
유,
응?
유,
안 돼. 우유 웬 우유야 갑자기 이 밤에.
유,
우유는 안 돼. 물은 줄 수 있어. 물.
부,
어, 우유는 안 돼.
부,
어, 물 줄까?
어.
알았어.
엄마,
<laughs>
엄마.
혜민아 잘 잤어?
응.
머리가 <laughs> 머리가
셋이.
세빈아,
유, 와야,
화이팅! 안녕.
여와, 아이비,
어, 선생님. 한미?
엄마야,
한미 없어요? 깎아, 깎아. 깎아 먹으면서 기다릴까, 그러면? 한미?
따따, 따따,
예, 한미.
엄미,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엄미.
아, 한미 아니야. <laughs>
응.
<laughs> 머리 빡빡이 됐다, 대머리 빡빡이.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열. 너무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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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꽃을 사러 진짜 꽃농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디지?
약 사백 미터 앞.
에투! <laughs> 오. 이렇게 물로 지워집니다. 됐습니다. 코 파지 말아요. 코 파지 말아요. 예, 다 컸다. 눈곱도 끼고.
음, 어디 아니야.
여기 목욕을 하는데 똥 좀 더웠네?
어디? 고기 있어, 우리?
아니, 이거 할머니 집에서 돌려온 거야.
나 아야 또?
세빛이 잠깐 똥 좀 닦아줄래? 아이.
아야, 어디?
아빠, 너도, 엄마, 너도,
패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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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어제는 너 마무리 잘 하셨어요?
어저껜 다 하고 이제 또 내일 상주 한번 하고.
어.
내가 이렇게 들어.
어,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비디오.
제가 찍고 있어요.
음.
앞접시.
따땅.
음. 유세빛.
응.
지연이 피 봤다.
어디?
당근 콕 집었는데 이거 엄마도 아예 아파.
아야, 아야,
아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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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로웠을 줄이야. 이렇게 콕 집었어. 아야, 엄마 아야. 코 해줘. 아야. 오늘은 하와이안 보이. <laughs> 한 번 더. <laughs>
응. 응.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이거 그거 아니야? 신비 아파트 아닌가?
아니.
신기하고 아닌데.
그러면 아, 요괴워치!
네.
아,
유개워치.
겁나 못생겼.
귀여운데? 하론이 닮았는데?
그니까.
아니.
<laughs> 자, 그럼 우리 오늘 기도하고 시작할까? 오늘 로니 기도해 줄 수 있어?
저 못해.
왜요? 왜 기도 못해요? 기도 안 해서요?
네, 몰라요.
<laughs> 네, 몰라요, 뭐야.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비니? 비니가 기도할까?
아니요.
그래, 그럼 연희가 기도할게. <laughs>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비도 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론이와 하빈이와 어, 제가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우리에게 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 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실족하다는 넘어지는 거야. 근데 실족하다는 <laughs> 어떨 때 주로 쓰냐면 진짜 우리가 꽈당 넘어졌을 때도 실족하지만 내 마음이 속상해. 억울하고 막 그래서 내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을 때 그럴 때를 실족했다고 하거든. 지금부터 세빛이 선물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빛이 선물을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잔뜩. 다 쏟아볼까? 우와. 우와. 여기도 있어, 세빛아. 이거 봐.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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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음.
자, 뭐부터 열어볼까?
둘,
자, 여름이 누나가 준 거부터 뜯어볼까?
둘, 셋,
뭐 열어볼까, 세빈아? 이거 열어볼까? 이거 먼저 열어볼까?
응,
김유진, 친구야, 생일 축하한다! 라고 써있어. 친구야, 생일 축하한다.
이,
뜯어, 뜯어봐, 뜯어봐. 우와, 양말이랑 치아. 우와, 자, 그 다음 또, 또 열어보자. 이거 먼저 열어볼까? 세빛이 생일 축하해, 로운이가. 열어봐. 우와, 아티버블.
우와,
이건 세빛이 우리 샤워할 때 놓을 수 있겠다. 우와, 고맙습니다. 또 뭐 열어볼까?
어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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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짜잔. 나 어때요?
<laughs>
<laughs> 엄마 해봐.
엄마,
엄마 어때요? 짜잔. 우와, 으쌰, 으쌰.
나의 어디, 우와.
우와, 플레이 나라 피자 만들기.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아니야, 나 그럼 삼천 원이네요.
아, 진짜?
자, 이거, 이거 뭘까?
이거 어디 갔지?